승부 있는 선수, 컨디션 좋은 선수 확실하게 챙겨드리겠습니다.
고배당 킬러로서의 면모 확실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챙겨드리겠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특성급 경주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특성급 경주, 어, 십이 경주가 약간의 경합 경주가 되겠고요. 십삼 경주가 관심 경주입니다. 십사 경주는 강축이 있기 때문에 후착을 찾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관심 경주 십삼 경주 잠시 후에 설명을 드리겠고요. 먼저 배당 가능성이 높은 십이 경주 이변 복병을 한번, 어, 찾아보겠습니다. 어, 나기 전에, 나기 전에 이번 경주 또다시 만났네요.
네.
이 번 황순철하고 오 번 전영규. 오늘도 싸울 가능성 충분한 경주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뭐 강자들인 이 번 황, 황순철 선수와 오 번 전영규 선수가 탑에만 나서준다면은 뭐 깔끔하게 깜빡이 배당 아, 뚫릴 가능성 높은 상황인 것 같은데, 문제는 오 번 전영규 선수와 연합이 가능한 일 번 박건미 선수가 아, 함께 출전을 하고 있기 때문에 두 선수가 연합에 나서면서 이 번 황순철 선수를 견제 나간다면 충분히 이변이 가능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네.
이 번 황순철 선수가 아, 충청권 선수들을 넘어서는 과정에서 체력을 소진한다면은 저는 이 번 황순철 선수의 후위 마크에 주력할 육 번 김병 선수에게도 충분히 아, 취입의 기회가 올 수 있다고 보고 있는데, 두 선수, 아, 이 번 황순철과 육 번 김병 선수 십일 기 출신이죠.
네네. 그렇죠.
뭐 두 선수 아, 조직력도 갖추고 있고 뭐 전법적인 면에서도 좋은 선수들이기 때문에 이 번이 크게 넘어서면서 체력을 소진한다면은 육 번의 취입에 의해서도 배당이 충분히 만들어질 수 있는 경기인 것 같습니다.
네, 일단은 오 번 전영규도 그렇고 일 번 박건비 선수도 그렇고 연합을 통해서 함께 결승에 올라가려고 할 가능성이 있고, 어, 이번 황순철 선수 같은 경우는 전일 쫓아가서 취입을 해도, 어, 무난히 우승을 차지할 수 있었던 상황인데 무리를 해서 해가면서까지 차봉수를 챙기려다가 못 넘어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자존심이 상해 있는 이번 차, 어, 이번 그 황순철 선수가 또다시 오 번 전영규 선수하고 전일 맞대결 양상으로 경기를 풀었기 때문에 오늘은 뭔가, 어, 전영규 선수에게 설욕한다는 생각으로 또 맞대결 양상으로 이번 경기 복수전에 나설 가능성이 있거든요. 만약에 이 번 그 황순철 선수가 무리수를 오늘도 두게 된다면 오 번하고의 그 정면 대결은 불가피한 상황입니다. 오 번도 이 번 황순철이가 맞대결을 걸어온다면 피할 이유가 없죠. 전일도 본인이 한 바퀴를 때려서 황순철을 날려버린 선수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진검승부로 나설 가능성이 있겠는데 아무래도, 어, 정직하게 게임을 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오 번 전영규 선수도 머리를 쓰겠죠. 그렇다면 뭐 일 번 박건미 선수를 달고 때릴 가능성이 높고, 황순철도 분명 충청권이 어떻게 나올지는 대충은 간파하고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먼저 선점할 충청권을, 어, 충청권보다 먼저 내선을 선점해서 먼저 때릴 수도 있어요. 황순철 선수가 워낙 도깨비 같은 선수이기 때문에 변칙적인 경기 운영이 아주 능한 선수입니다. 그래서 이번 황순철이 육 번 김배영을 달고 때리면 김배영이가 어부지리 추 우승을 가져갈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라는 점에서 배당 가능성 육 번, 어, 김배영 선수에게 관심을 한번 가져봐달라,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십삼 경주 관심경주 잠시 후에 설명을 드리겠고요. 십사 경주 권승철 기자님께서 간략하게 분석을 해주시겠습니다.
예, 연승행진 이어나가고 있는 이명현이 축입니다. 이명현이 과연 어떤 선택을 할 것이냐에 따라서 어, 경상권 선배인 이 번 최용진이 가, 갈 것이냐 아니면 어, 육 번 양희천과 연합을 펼쳐나가면서 어, 공조를 이뤄나갈 것이냐가 최대 관건이란 점, 관심사란 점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네. 네.
전일 양희천이 최대한 힘을 써봤었었는데 아무래도 어, 직선에서 최용진이 날라오면서 근소한 차이로 어, 어, 양희천이 아쉽게 뭐 삼 차권에 만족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면 똑같아요. 어, 편성 자체는 같습니다. 만 김연경에서 이명현으로 바뀌었습니다.
네.
이명현이 과연 양희천을 활용해 나가면서 짧게 가져갈 것이냐, 최용진과 연대협공 펼쳐 나갈 것이냐가 아무래도 이명현의 생각이 상당히 좀 복잡하게 전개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겠는데, 오히려 이런 편성은 삼복승입니다. 실력과 기량에서 앞서 나가고 있는 이 번, 오 번, 칠 번 연합만 펼쳐 나간다면 깔끔하게 마무리가 될 수 있다는 점에서 쌍보다는 삼복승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경주가 되지 않을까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쌍승식보다는 삼복승 경주군이 조금은 안정감을 이룰 것 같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어, 이렇게 십사 경주까지 간략하게 살펴봤고요. 지금부터는 오늘의 하이라이트 경주입니다. 십삼 경주를 어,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어, 이번 경주 기량상 강자는 육 번 김연경이죠. 최근 물이 올랐습니다. 이영구 선수, 제가 얼마 전에 전화 인터뷰를 가졌었는데 이영구 선수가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김연경 선수의 몸 상태가 너무나 좋다. 요즘 충청권 선수들의 상승세가 어, 대단하다, 이렇게 이영구 선수가 인정할 정도입니다. 지금 충청권 선수들 물이 올랐거든요. 김연경 선수가 이번 주 결승전에서도 강력한 우승 후보로까지 나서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명현도 격파할 수 있는 그런 선수예요. 지금 컨디션이라면 이명현도 격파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육 번 김연경 선수 오늘 경주에서 또 강자로서의 면모 확실하게 또 보여주지 않겠는가 예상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도전 상대가 삼 번 공민우하고 일 번 조성래, 그리고 여기에 어, 이번 경주는 칠 번 원신전은 이 번 임진섭, 이러한 선수들이 후차권에서 변수로 나설 수 있겠는데 그래도 윤곽은 어느 정도 드러나죠. 삼 번 공민우하고 일 번 조성래 선수, 이렇게 두 명의 선수가 그나마 안정적인 선수들이 아닌가 생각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어, 육 번 김연경의 선택에 따라서 얼마든지 후차권은 달라질 수가 있는 상황이고 작전에 따라서도 얼마든지 후차권이 달라질 수 있는, 그만큼 삼 번 공민우하고 일 번 조성래 선수의 기량이 비슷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과연 어느 쪽에 집중해야 될지 어, 먼저 주력 착권은 권승철 기자님께서 추천을 해주시겠습니다.
예, 뭐 김연경이 지난 대상경주 준우승하면서 그야말로 자신감 확실하게 얻어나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네.
금일도 김연경 입장에서는 어떤 선택을 할 것이냐에 따라서 후미권에서 뭐 착순이 좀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만, 김연경 자체가 원체 승부가, 승부거리가 상당히 짧아졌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나마 경주를 이끌어 나갈 수 있는 임진섭이라든지 원신절을 활용해 나가면서 반바퀴 크게 넘어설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네네. 네.
넘어서게 된다면 아무래도 삼 번 공민우가 틈새 노릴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전열도 솔직히 공민우가 자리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직선에서 기회가 열렸었죠. 그 기회를 공민우가 잡았어요. 그러면서 배당을 만들어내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김연경과 공민우 십일 기 동기생입니다. 과거 또 공민우가 대전에서 잠시 훈련하면서 김연경과도 호흡을 맞춰 나갔어요.
네네.
지금은 뭐 거, 거리가 좀 뜸하긴 합니다만 충청권 선수들하고는 상당히 유대관계가 상당히 좋습니다. 더군다나 김연경 입장에서는 경상권 견제에 나가야지만 본인이 결승전에서 들어갈 수 있는 확률이 더 높아요.
네.
그 점 때문에 공민우 챙겨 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십일 기 완승이죠. 육 번, 삼 번 적극 승부 가져가보자는 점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죠. 네, 육 번 김연경과 삼 번 공민우 대, 과거 대전팀에다가 십일 기 동기생 두 선수가 개인적으로 상당히 절친한 사이입니다. 어, 육 번하고 삼 번의 완승 먼저 봐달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고, 문제는 이제 삼 번 공민우 선수의 컨디션인데요. 나 기자님, 삼 번 공민우 선수가 지난 회차 감기에 걸려서 지금까지 약간 그 감기 증상이 남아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만약 정상적인 페이스를 유지하지 못한다면 무너질 가능성도 충분하지 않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삼 번 공민우 선수가 단점이 뭐 몸싸움이 다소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타 선수들이 무리하게 밀어 선다, 밀어낸다면은 삼 번 공민우 선수 밀릴 수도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네.
저는 일 번 조성래 선수가 끌어내는 작전에 능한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타종은 육 번 김연경 선수의 뒤를 놓고 적극적으로 끌어내는 작전에 나선다면 삼 번 공민우 선수 충분히 견제해 나갈 수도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네. 그렇죠.
아, 천일 몸 상태 보셨죠? 뭐 직선에서 추입력 발휘 나가는 모습이었는데, 아, 금주 페달링 상당히 가벼워 보이는 모습이었습니다.
네네.
착수까지 성공하는 모습이었기 때문에 금일도 집중력을 발휘 나갈 경우에는 뭐 육 번과 일 번 충분히 공략 가능한, 아, 차건인 것 같습니다.
네, 요즘 뭐 부산권 선수도 부산 경기장이 개장하기 이 주 전부터 집중적으로 부산팀 선수로 훈련들을 시작을 했기 때문에, 어, 일 번 조성래 선수도 벨로드롬 적응력이 상당히 좋습니다. 전일도 직선에 타 나오는 거 보니까 확실히 훈련량이 어느 정도 받쳐준다는 게 느껴졌던 그런 선수였거든요. 일 번 조성래 선수, 어, 삼 번 공민우 선수가 만약에 힘을 쓰는 작전이라든가 아니면 육 번이 칠 번 원신전을 쫓아갈 때 일 번 조성래가 육 번을 완벽하게만 끌어낸다면은 삼 번 공민우 선수 밀려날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육 번하고 일 번의 동반 입상은 차선책으로 노려보는 전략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기본적인 전략은 육 번, 삼 번 기본적인 전략 기량상 강자들이죠. 육, 삼을 먼저 봐야 될 것 같고요. 육 번과 일 번은 차선책으로 노려보는 전략이 필요하다는 점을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이렇게 특성급 경주까지 전반적인 분위기를 살펴봤습니다. 오늘은 선발급과 우수급이 의외로 어려운 경주들이 많기 때문에 아마 선, 배당은 선발급과 우수급에서, 어, 다수의 배당이 연출될 수 있다는 점, 특히 경합 경주, 어, 어느 정도 이병 가능성을 염두하시면서 복병을 중심으로 과감한 투자, 어, 염두를 해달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내일 육육사공 현장속보, 육오사삼 현장속보, 케이알레이싱 경륜어플 현장속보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현장에서 다시금 호흡을 맞춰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토요일 경주 건승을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승부 있는 선수, 컨디션 좋은 선수 확실하게 챙겨드리겠습니다.
고배당 킬러로서의 면모 확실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챙겨드리겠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